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정에 행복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만호방에서 명명품 새 품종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요즘에 핫한 인기 품종인 아가씨, 두 번째는 진주복륜, 세 번째는 원판 삼바나 송강입니다. 이렇게 세 분입니다. 첫 번째 난 아가씨입니다. 세촉의 길이는 10에 13, 잎폭은 0.8에 1.0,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전국대회에서 최우수상 또 대상, 무수한 수상 경력이 있으며 꾸준하게 우리 애란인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는 난이기도 합니다. 현재 뿌리 상태입니다. 뿌리 상태는 그렇게 아주 좋은 편은 아닙니다. 새 뿌리가 지금 내렸고 뒤에는 약간 탄화가 됐고 그 뿌리는 현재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 뿌리가 나온 뿌리들은 다 생장점이 아주 건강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 뒤에 촉은 약간 이렇게 탄화가 됐지만 뿌리 상태는 배양하시는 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올 신화가 지금 덜 자랐습니다. 두 촉 전진촉이고 두 번째 촉, 세 번째 촉입니다. 세 번째 촉은 아직 지금 한 60% 정도 자란 것 같습니다. 작은 아주 예쁘고 종자로 한번 없으시면 하나 배양해 보셔도 배양하시는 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꾸준한 인기 품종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나는 진주복륜입니다. 현재 9촉입니다. 길이는 8에서 14, 잎폭은 0.8에 1.0, 가격은 38만원입니다. 뿌리 상태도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촉까지 뿌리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뿌리가 분에 학차에 있습니다. 이렇게 한 최소한 5분으로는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진주복륜은 햇빛을 많이 쬐면 더욱더 짧아지면서 잎도 신라처럼 이게 이게 진주복륜은 신라 닮은 한엽복륜입니다. 우수 종자목 아주 추천드립니다. 뿌리가 좋았고 이렇게 앞에 올해 나온 신화는 이렇게 짤막하면서 마치 신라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잎갓이. 이게 찜주복륜은 제가 배양해 보니까 햇빛을 많이 주며 이 신라처럼 짧아지면서 이렇게 잎이 황복륜으로 녹갓을 테두리를 두르면서 아주 멋지게 단단하면서 마치 신라처럼 보일 정도로 됩니다. 그래서 대주로 많이 키우기는 지금 대주인데 한 3분 정도에서 4분 각각 뿌리가 좋으니까 한쪽씩 갈라도 좋습니다. 오히려 대주로 키운 것보다는 분촉에서 배양하신 게 더 예쁘고 신라처럼 만들어 볼 수 있는 난이고, 봄에 신화 나올 때 햇빛을 아주 쨍쨍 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그러면 신라처럼 굵고 녹갓 이렇게 복륜의 모습도 이렇게 아주 황복륜으로 녹갓을 두루어서 멋지게 발현이 됩니다. 키도 크지 않고 짤막하게 더 만들 수 있습니다. 뿌리 상태가 좋아서 한번 분촉해서 작품 이렇게 종자 번식을 하셔도 꾸준한 인기 품종이므로 좋습니다. 세 번째 나는 원판 산반화 송강입니다. 현재 상작 9촉입니다. 신화가 원래는 월 신화가 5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이 폭은 적지만 이렇게 산반의 무늬는 아주 예쁩니다. 9촉에 적은 촉 하나는 뺐습니다. 신화. 원래는 신화가 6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또 꽃눈이 하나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에까지 꽉 차 있습니다. 이것도 이대로 배양하신 것보다는 한 3분 정도 꽃 감상하시고 봄에 3분 정도로 분촉하셔서 종자 번식하셔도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멋진 항산반화로서 이렇게 멋진 항산반으로서 고정적인 원판성을 갖고 있는 나는 아주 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송강이 또 그 오랫동안 꽃을 보지 않았다가 최근에 그 꽃이 재개화 됐는데 굉장히 예쁘고 또 멋져서 다시 인기 품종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송강은 끝머리에 이렇게 산반 무늬가 뒤에도 조금씩 끝을 남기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좋아서 올해 신화가 너무 6촉이라 나와서 약간 약하고 꽃은 하나 아주 둥글게 현재 모습으로 달아 있습니다. 꼭 감상하시고 가격은 45만원입니다. 저렴한 금액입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시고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그리고 난을 구매하실 때는 잎과 뿌리와 벌브와 태양초인가 또 가온한 난인가 아니면 또 난석을 정상적인 우리 난석으로 배양했는가 그런 거를 항상 관찰하시고 참고하셔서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